여기는 또 어쩐 일이세요?
아, 아침 산책 중에 이 골목 저 골목 헤매다가 고성 같은 건물이 있어서 와봤는데요.
네. 음, 음, 음,
그 세인트 페트리 오스트로프 교회인가요?
음,
예전에 큰 화재가 났었다가 복원된 교회라고 하는데 오늘 비가 오고 또 이렇게 독일에서
음, 음, 음,
우리가
음,
이 자연 환경과 또 독일의 정취를 느끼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이 중간문인가? 음.
아니, 요 정문 여기.
중간문에 있다고 했어요. 종탑? 여긴가? 아, 그렇구나.
여기 헌금함이 여기 있네.
음,
이렇게 기도하고
음.
나가면서 헌금할까? 지금 할까?
지금 하세요. 들어가기 전에. 지난번에 내가 했으니까 자기하고. 되게 아담하네.
헌금함이 곳곳에 놓여 있네. 지난번에 갔던 교회보다 더 깔끔하고 잘 지어진.
그래도
기도 많이 하셨습니까?
네.
가보겠습니다.
제법 큰 교회네.
음,
2층도 있고
음.
헌금함도 여기저기.
자기야, 네. 어때요?
교회 와서
음,
옛날 역사도 또 지금의 교회 현실도
음, 음,
또 우리가 독일에 유학 가서 공부하고 있는 이 시간 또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생각하면서 잠시 묵상과 기도와 또 적은 금액이나마 헌금하고 나오니까 마음이 평안해지고 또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음, 음. 네.
한국교회에서 맛보지 못하는 또 나름대로의 그 색다른 신앙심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네요.
음, 음, 네.